안녕하세요. 권혜영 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요즘 저는 책 쓰기 여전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 학교가 내일과 내일 모레 축제가 있습니다. 탄현제 축제에 여러분들 가까이 계신 분들 또 함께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학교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8월 24일부터 책 쓰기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몇 시간을 열심히 공부했나 한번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는데 총 195시간을 10월 21일까지 195시간을 준비를 하고 공부를 했더라고요. 기대했던 것보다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매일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3시간 동안 171일 동안 하고, 그리고 주말 8주 수업이었으니까 3시간씩 해서 24시간 총 195시간을 열심히 했고요. 그 이후에도 여전히 새벽에 일어나서 열심히 책 쓰고 다듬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권의 책이 완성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제가 계산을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으면 피곤하지도 않고 행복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제가 통일부 하나원의 직종 설명회를 다녀왔습니다. 매달 하루를 가서 3시간 직종 설명회와 강의, 동기부여 강의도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그 안에 세상은 다른 세상인 것 같아요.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리고 그들의 눈빛은 많이 다릅니다. 세상에 대한 궁금함도 있고, 살고 싶은 간절함, 그 다음에 북에 남아있는 가족들, 행복해지고 싶고 꿈을 이루고 싶은 간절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고요. 사실은 제가 강의를 하러 가지만 배워오는 것이 더 많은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게 통일부 1억 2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 학교에 승인을 해주신 통일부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 저도 그들에게 희망과 꿈이 되는 그런 도움이 되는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와서 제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죽음을 각오한 열정이 나에게 있는가? 주변에 만나는 아주 존경스러운 스승이나 그리고 어린 학생이나 그 모든 사람들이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이라는 생각을 요즘은 많이 합니다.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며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들을 낳든 한떼기의 정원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라고 랄프 왈도 에머슨의 글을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 올려보았습니다. 오늘도 제가 책 소개를 할 텐데요. 우선 소개하기 전에 저희 평택에 위치한 국제대학교는 요즘 얼마나 취업도 힘들고 세상 살아가는 게 힘듭니까? 네, 그 험한 세상을 어떻게 스스로의 힘을 길러서 개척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그런 저희는 강한 정신력을 함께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20살에 읽었으면 흔들리지 않았을 책들, 베스트셀러 김병환 작가님의 66페이지부터 제가 읽었던 부분, 별표한 부분이나 밑줄 그은 부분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도 듣고 있나요? 책 읽을 시간 없죠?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열심히 돈도 벌고 공부도 해야 돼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힘은 정말로 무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힘을 제대로 발휘를 하고 살지 못한다고, 그래서 평범하게 그냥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열정의 불길이 자연스럽게 탁월함으로 흘러갈 수 있게 해주는 변화의 기술이고 거인이 되는 성공 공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분명히 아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자는 성공을 이루는 7가지 요소로 열정과 믿음과 전략과 명확한 가치관, 에너지, 친화력, 대화의 정복을 들고 있습니다. 제가 함께 김병환 작가님하고 수업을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열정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하고 참 비슷한 것이 많은 공통분모를 가진 그런 작가님이셨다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지금 8주 끝났는데도요. 계속 이제 저는 메일로 제가 쓴 부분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 부분은 좀 이거 더 추가하고 이런 내용 추가하라, 이런 이제 메일 답장을 또 어제 받았어요. 참 많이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그 과정 동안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전공책을 쓰는 것과는 정말 너무 많이 다르고, 8주가 지났는데 정말 8주의 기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몰랐던 것들, 그냥 막연히 지나쳤던 그런 부분들도 정말 완전히 내 거를 만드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한다는 거는 참 가치가 있는 것이고, 어제도 제가 통일부에 가서 강의할 때 그 얘기를 했거든요. 공부하면 예뻐진다. 얼굴도 예뻐지지만 공부하는 사람의 표정도 점점 지적으로 변해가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의 삶도 예뻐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바로 자기 자신과 어떤 대화를 하고 어떤 의식을 가지고 어떤 의식을 가지게 되느냐와 우리가 어떤 행동을 취하느냐라는 것이다. 네, 그래서 이제 열쇠, 마지막 열쇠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서 만일 인생을 성공적으로 만들고 싶으면 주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받는 것만 생각하면서 인생을 살아간다. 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다만 주는 것을 확인해야 한다. 성공은 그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요. 필자는 이 부분에서 솔직하게 가장 큰 배움을 얻었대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받으려고만 한다면 그것은 절대로 좋은 결과를 낼 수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항상 주고 베푼다는 마음가짐이다. 필자가 최근에 경험한 것이 바로 이 마지막 부와 행복의 열쇠였다. 작년까지는 좀 더 많은 것을 받는 것에 집중했대요. 그런데 별로 얻지 못했고, 그런데 올해부터는 받는 것이 아니라 주고 베풀고 나누는 것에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집중을 해서 한 달도 안 돼서 엄청나게 큰 성공을 하게 됐고, 가장 중요한 부와 행복의 열쇠가 이것이라고 필자도 장담을 한다라는 내용을 적었네요. 당신의 마음이 욕심이나 집착이나 분노와 후회나 아쉬움으로 가득 차 있다면 당신은 절대로 집중할 수 없고 성장할 수 없다. 반대로 당신의 마음이 평화와 안정으로 가득 차 있고 감사와 나눔으로 가득 차 있다면 당신은 더욱더 강해질 수 있고 더욱더 발전하고 향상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운 사람들이 훨씬 더 큰 성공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눈앞의 이익에 집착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되거나 성공할 수 없다. 부자가 되고 성공한다 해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며 오래가지 않는다. 진짜 거인의 무한한 힘은 어쩌면 욕심을 비우고 용서를 할 때, 나눌 때, 남을 생각할 때 가능한 것인지도 모른다. 여자는 약하지만 누군가에 대해 무한 사랑을 하고 있는 어머니는 강한 이유가 그것이다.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는 사람보다 이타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큰 성공을 하고 훨씬 더 큰 성장과 발전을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지금 네, 9분, 네, 10분 촬영을 했군요. <laughs> 당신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당신을 실패자로 만들 수 없다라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정상에 올라간 사람들을 보면 모두 올바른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자기 확신, 네, 자기 확신이라는 단어 참 중요하죠. 자기 자신에 대한 확고한 신념, 올바른 생각이나 긍정적인 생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 결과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많은 실패만 연달아 한다고 해도 절대 자신을 패배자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단 한 번도 멈추거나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능력이나 학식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달라진 것이 있는데 3년이라는 과도기를 통해서 작가님이 달라진 게 있대요. 근데 뭐냐면 능력이나 학식이 아니라 의식과 확신이라는 거죠. 와, 이거 너무 멋있는 말이네요. 능력이나 학식이 아니라 의식과 확신이었다. 그리고 그것만이 한 사람이 성공하느냐 혹은 실패하느냐를 결정짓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당신의 동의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도 없고 실패할 수도 없다. 그것은 모든 성공과 실패는 당신의 내면에서 비롯되고 시작되고 완성되기 때문이다. 40대가 되기 전에 평범하게 직장생활을 할 때는 성공과 실패가 행운이 아니라 타이밍이나 타인에게 많이 달려있다고 생각을 했대요. 하지만 40대 이후에는 모든 성공과 실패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실력을 50%도 발휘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필자는 많이 봤대요. 진짜 실력은 저도 느끼는 거지만 진짜 실력은 위기일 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한 결과도 그때 빛을 발하는 것 같고요. 네, 저희 국제대학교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가 이렇게 많은 20개가 넘는 많은 학과에서 우수 학과상을 수상했거든요. 우리 교수님들이 열심히 해준 결과고 제가 사실 학과장 맡고 있지만 부족한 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학생들도 너무 착하고 취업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또 학교도 열심히 지각결석 안 하고 다니고 그 다음에 입시 결과도 너무 좋았고, 네. 그래서 참 많은 것들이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내공이 없고 자기 확신이나 의식 수준이 높지 못한 사람들은 스스로 절호의 기회나 행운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에 목숨을 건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러한 기회를 십중팔구 놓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운이 좋아서 한번 붙잡는다 해도 그 성공은 오래가지 못하게 된다. 하지만 자기 확신과 의식 수준을 조금씩 향상시켜 놓은 사람들은 스스로 조금씩 욕심내지 않고 한 걸음씩 정상을 향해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행운이나 타이밍에 기대지 않고 스스로 성공의 길을 만들고 개척하며 나아간다. 이런 사람이 돼야 한다. 이 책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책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토록 오랫동안 네, 스테디셀러가 돼서 수많은 이들의 인생을 변화시켜 놓은 것임을 알 수 있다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당신을 실패자로 성공자로 만들 수 없다. 당신은 당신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에게 막중한 책임을 안긴다. 바로 그런 이유로 당신을 정상에 올려놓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 네, 회사를 다니신다면 회사의 대표도 아니고 재단의 이사장님도 아니고 바로 누구냐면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최고의 인생을 살고 성공적인 행복한 성공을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라는 말씀을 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오늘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조교 선생님이 이제 저한테 업무 보고를 하러 또 오전 업무 보고 해야 될 것들 보고하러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사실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보면 1분 1초도 헛되이 쓰지 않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라고 제가 스스로 자부하면서 네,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참 주변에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제 주변엔 뜨거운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고요. 그리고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하고 책을 많이 읽고 긍정적으로 삶을, 네, 스스로의 삶을 예쁘게 그려나가는 그런 분들 참 멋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제가 글도 소개했지만요. 여러분들 오늘도 많이 힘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행복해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다양한 환경에서 하루를 보내시겠지만 늘 힘내시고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으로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자기 확신으로 일을 잘 처리하시고 또 많은 좋은 결실을 맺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20살에 읽었으며 흔들리지 않았을 책들, 김병환 베스트셀러 작가님의 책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습관을 바꿔서 매일 안 하던 것을 이렇게 하는 데에는 한 3달 정도? 네, 2달 이상 3달 정도의 한 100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도 많이 놀라고 있고요. 원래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어제 하지 못했던 업무 마무리도 하고 뭐 이렇게 했었어요. SNS도 많이 올리고 블로그도 쓰고 페이스북 학교 홍보도 하고 정말 시간을 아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새벽에 공부를 하고 책을 쓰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빵에 잼을 발라서 바삭하게 구운 빵 한 조각과 그 다음에 커피 한 잔을 끓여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어제 있었던 일들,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이나 뭐 아는 분들을 통해서 제가 간접 경험을 한 것이나 뭐 불쾌했던 경험이나 너무 감사했던 경험이나 모든 제가 경험한 것들이 삶의 재료가 되는 것 같아요. 살다 보면 좀 경우가 없는 황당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직장에 또 그런 사람들이 몇몇 있을 텐데요. 그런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책에 들어가는 압축될 나의 아주 책을 풍성하고 너무나 흥미로운 책으로 만들어주는 네, 그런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는 또 재료가 된다라는 생각에 저를 힘들게 하는 분들이나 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분들이나 저를 성장시켜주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께 많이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네, 사람이 얼굴이 다 다르듯이 똑같은 생각으로 살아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냥 이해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저 분은 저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구나. 저럴 수도 있구나. 뭐 이렇게. 네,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가을에 감기 안 걸리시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